여러분 안녕하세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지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만간 여러분에게 찾아올 좋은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에게 찾아올 좋은 운을 생각하시면서 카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5개의 카드가 준비되는데요. 카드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이 마음에 드셨던 카드를 고르시면 되고요. 못 고르셨으면 1번부터 5번까지 랜덤으로 지정되는 번호로 고르셔도 됩니다. 5초 후에 랜덤 번호 지정하겠습니다. 1번 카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펼쳐진 카드 전체적으로 봤을 때 1번 분들은 하반기에는 기분 좋은 소식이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기쁘고 축하할 일들이 많이 생기는 그런 카드가 떠 있거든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첫 카드로 나왔는데요. 곧바로 썬카드, 태양카드가 같이 나왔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대부분 긍정의 기운을 가진 카드로 많이 뜨는데요. 긍정적인 기회가 온다는 걸 나타냅니다. 태양카드와 같이 뜬 걸로 봤을 때 1번 분을 환하게 비춰줄, 행복하게 해줄 기분 좋은 소식이나 기운이 들어온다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퀸카드까지 같이 나와 있는데요. 1번 분과 관계된 어떤 중요한 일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기대했던 결과나 기다리던 일의 성과, 보상 등이 들어오게 될 걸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인 흐름에서 기분 좋은 소식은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여기 내면적인 부분에서도 보면 연애나 관계적인 부분에서 좋은 소식들을 준다는 카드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지팡이 6번 카드인데요. 일적으로는 승진이나 합격, 그리고 성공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솔로분들에게는 연애가 시작되는 카드로 또 나오고요. 커플분에게는 애정이 깊어지거나 서로 관계가 발전되는 약혼이나 결혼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 그리고 왕카드와 여왕카드 모두 신분이 상승되는 직장 같으면 승진이나 진급을 의미하는 카드들인데요. 연애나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연애의 발전이나 결혼, 안정적인 수익, 금전이 들어오는 운을 나타내는 카드들입니다. 1번 분들은 이렇게 내면적인 부분에서도 기쁜 소식이나 축하를 나타내는 카드들이 뜬 상태로 봤을 때 종합적인 운과 같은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컵 6번 카드도 떠 있는데요. 역시 합격이나 승진을 나타내는 카드들입니다. 축하받을 일이 있다는 건데요. 이 카드는 현재 혹시 헤어진 분이 계시다면 다시 이어지거나 하는 재회운도 들어있는 카드들입니다. 또는 이직을 준비하였거나 입사시험을 봤다거나 이력서를 낸 상태, 그런 상태들이라면 하반기에 좋은 결과가 있을 흐름으로 보여지는데요. 취업이 된다거나 합격 소식이 들려온다는 거고 승진 등 축하받을 일이 생길 거라는 카드들로 보여집니다. 새로운 일의 시작이나 새로운 인연이 하반기에 생길 걸로도 보이는데요. 두 카드라 이렇게 연결되면 결과적으로 면접에 합격하거나 취업이나 면접에 합격해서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거나 좋은 자리로 승진하는 그런 운이 들어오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축배 카드도 떠 있는데요. 축하를 의미하는, 기쁜 축배를 의미하는데 축하받을 일이 생긴다는 걸로 볼 수 있고요. 이 카드 자체는 청혼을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커플분들이시라면 결혼 소식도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어요. 오라클 카드에서 여기서는 좁은 관문을 통과하는, 이렇게 좁은 관문을 통과하게 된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경쟁에서 이기거나 합격을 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오라클 카드에서는 높은 지성을 나타내는 까마귀가 떠 있는데요. 바라는 것 자체는 그 길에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인데, 그동안 원하거나 바라는 것들, 기다리고 있던 소식들을 만날 수 있다고 나타내주고 있어요. 마음 먹은 대로 기대했던 일들이나 그런 마음먹은 일들이 잘 될 거라고 하는 그런 카드들입니다. 이렇게 1번 분들은 직접적인 돈이나 수익이 갑자기 많이 생긴다거나 그런 거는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펜타클 카드가 하나도 안 떠 있거든요. 그렇지만 승진이나 합격 등 기쁜 소식들, 기다리던 소식들이 1번 분들에게는 하반기에 충분히 많이 들려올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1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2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2번 분들 카드는 일단 오라클 카드 두 장 있는데요. 잉어 카드가 떴는데 언제나 충분하다고 하는 카드예요. 심플하게 보면 당신은 잘 될 겁니다 라는 메시지고요. 이 카드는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지금 당신이 정확히 있다. 결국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충분한 보상이 따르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결국은 2번 분들에게는 하반기에 내가 뿌려놓은 열심히 준비해온 것들에 대한 성과나 보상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하반기에 2번 분들에게는 기사카드, 컵 9번, 에이스컵 등이 떴는데요. 추진하는 일들마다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새로운 제안이나 새로운 인연, 일들이 들어오게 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동안 계획하고 있었거나 마음속에만 갖고 있던 일들을 과감하게 추진하고 도전하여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떴는데요. 이 카드 자체는 긍정적인 좋은 기회가 온다는 카드예요. 그리고 이 카드의 특성은 멈춰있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한다고 하는 카드입니다.
솔로분들에게는 인연이 나타나는 카드이고요. 커플분들에게는 운명의 커플을 말해주기도 하는 카드고요. 여기 지팡이 3번 카드가 떴는데 이 카드는 떠나거나 헤어진 연인에게서 연락이 오는 재회를 뜻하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이런 카드들이 뜬 걸로 봤을 때 애정운으로서도 하반기에 좋은 흐름으로 보여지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좋은 기회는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잡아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적으로 이 카드는 물 만난 물고기처럼 도전, 성취, 도전이 반복될 걸로 보여지고요. 일 자체도 꽤 비전 있는 일들이 진행될 걸로 보여집니다. 일적으로 확장이나 번창을 나타내는 지팡이 3번 카드를 말씀드린 건데요. 전반적으로 일이나 사랑 등을 보여주는 전체 카드에서 2번 분이 그동안 뿌려놓은 씨앗을 수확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열정적으로 추진해왔던 일들이나 추진하게 되는 일들이 노력한 만큼, 본인이 노력한 만큼 수확을 얻게 되는, 연애적으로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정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길 걸로 보여집니다. 2번 분들은 하반기 초반에 재물이나 금전이 들어오고 후반엔 좀 나가게 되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11, 12월에는 무리한 일을 벌이거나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들어온 것을 지키는 그런 것들이 좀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워낙에 열정과 의욕이 좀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자칫 그런 것들이 과하게 되면 너무 쉽게 일을 판단하거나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아야 될 걸로 보여지고요. 사업 파트너나 동료들과의 어떤 동업이나 투자, 무언가에 얽히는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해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유혹이나 제한 등이 들어올 걸로 또 보여지는데 그러한 위험 요소들을 잘 살피고 신중하게 해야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지팡이 4번이 뜬 걸로 봐서는 재물이나 금전운이 없진 않아요. 하반기에 재물이나 금전이 없진 않지만 지팡이 4번은 그렇다고 아주 큰 것은 아니에요. 하반기에 초반에 들어온 성과나 보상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운명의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하고 이 지팡이 4번 카드는 결혼에 꼴이 나는 운으로도 좀 보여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만큼 2번 분은 본인이 노력한 만큼 하반기에 그에 대한 성과와 보상을 받게 되는 흐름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그에 따라 자연히 금전이나 재물운도 들어오게 될 걸로 보여집니다. 다만 말씀드린 대로 하반기 말에는 금전적 유혹이나 제한 등 복잡하게 얽히는 그런 관계 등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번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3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은 상반기에 좀 답답하셨거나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많았을 걸로 보여지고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성과나 빛이 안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을 걸로 보여져요. 하반기에는 일 자체도 잘 풀리게 되고 본인의 능력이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일들이 생기면서 그 성과도 나타날 걸로 보여집니다. 제출했던 과제나 수행했던 프로젝트, 준비했던 프레젠테이션 등이 잘 돼서 특정 분야나 그룹에서 전문가로 좀 인정받게 되거나 전문성을 인정받게 되는 그런 하반기를 맞이할 걸로 보여지고요. 그에 따라서 금전이나 재물들도 쌓여지게 되는 그런 하반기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동안은 내 실력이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없거나 자꾸 막혀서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못했던 흐름들이 하반기에는 본인이 실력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 오라클 카드에서도 그 기회가 바로 지금이라고 합니다. 현 상황적으로 봤을 때도 금전이나 일적으로 잘 풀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하반기에는 일이 확대되거나 더 큰 프로젝트들을 맡게 될 걸로 보여집니다. 먼저 여기 월드카드가 떠 있는데요. 연인이라면 두 분이 발전적인 관계로도 이어지고 결혼이나 청혼 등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솔로분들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월드카드 자체는 시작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내면적으로는 좀 편안하고 안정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자신감이 많아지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리고 펜타클 카드, 퀸 카드가 떴는데요. 어떤 일적인 성과들이 계속 된다고 보여지고요. 승진이나 사업의 확장 등도 읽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 3번 분들은 추진하는 일마다 도전하고 성취하는 그런 하반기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올 하반기가 본인에게 운이 들어올 때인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렇게 본인이 인정받았을 때 들어오는 내운을 좀 잡아야 될 타이밍으로 보이는 거고요. 은둔자 카드 자체는 특정 분야에서 경지에 오른 사람을 나타내는데 전문가, 실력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반기 초반에 내가 전문가로 실력자로 인정받을 때 기회를 잘 살려서 금전운도 들어오게 되는 흐름이고요. 중반부에는 무리하게 정체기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 중반부에는 안정을 좀 취해야 되는데, 워낙에 많은 일들이 들어오게 되고 또 하반기에 하는 일마다 집중하고 노력하시고 예민한 분들이라 많은 일을 하다 보면 과로나 업무 피로가 올 수도 있는데요. 인간관계적인 측면에서 날카롭거나 예민하게 돼서 감정적인 상처가 되거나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인간적인 관계적인 문제에서 트러블이나 어떤 소통 부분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을 좀 주의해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조언 카드에서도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고 빛이 있으면 어둠도 있다고 조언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있는 그대로를 모두 받아들이고 좋은 면에 집중해서 둥글둥글하게 너무 날카롭거나 심각하게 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손해라는 메시지거든요. 결론적으로 3번 분은 올 하반기에 상반기에는 닫혔던 문이 열리면서 나에게 들어오는 내가 가져갔어야 할 그런 모든 운을 놓치지 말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감정적인 커뮤니케이션에서 인간적인 문제로 다툼이 있거나 트러블, 그런 소통 문제들을 좀 조심하시는 게 올 하반기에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3번 분 카드 마치겠습니다. 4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 올 하반기 소식은 메시지로 보면 청혼이나 결혼, 함께하거나 함께 뭘 만들어가는 그런 특히 이성에게서 전달받는 소식이나 감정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일단 현재의 상황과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4번 분은 사랑하는 상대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커플이던 솔로이던 썸 타시는 관계던 간에 내 머리에는 마음에는 있지만 행동으로 무언가를 못하고 있는 상태가 보여지는데요. 컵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백이나 프로포즈 이런 것들 감정적인 부분들로 보여집니다. 그동안 만나고 사귄 상태에서 용기를 내서 사랑을 좀 확인하고 한 단계 나아가야 되는 단계로 보여지는데요. 그 단계에서 용기를 내지 못하고 있는 고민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이 과정에서 둘의 관계가 깊어지거나 솔로나 썸 타시는 분들이라면 고백을 해서 가까워지는 상황으로 이어질 걸로 판단이 되고요. 펜타클 10번 카드는 좋은 소식이나 새로운 시작, 어떤 성공을 의미하는데요. 이 카드가 전체적인 운세에서 하반기 중반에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떠 있거든요. 이 흐름 자체는 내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컵 10번과도 이어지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역시 연애운이나 일, 금전 등에서는 하반기 중반으로 가게 되면 최고의 상태라고 말해지는 카드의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흐름이나 상황들이 일사천리로 진행되게 될 경우에도 이 카드들이 뜨거든요. 컵 기사 카드도 떴는데요. 프로포즈나 고백 등이 될 텐데 어떤 제안을 받게 되는 걸로 이어집니다. 아무래도 연애 관계에서는 프로포즈를 받게 되는 게 최종 단계의 성공이라고 알 수 있겠는데요. 4번 분에게는 하반기에 좀 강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여져요.
전체 운세와 마찬가지로 컵 7번이 떠 있는데요. 여기서는 금전적인 손해나 지출 등을 나타내는데 하반기에는 투자나 주식 같은 것들 특히 조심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금전적인 문제 자체가 인간관계의 문제로 연결될 때 이 카드가 뜨거든요. 그리고 용기나 결단 등에서 볼 수 있겠는데요. 4번 분들의 상태로 보면 귀가 좀 얇으시거나 마음이 좀 여리시는 분들로 보여져요. 이런 부분들도 고민이나 갈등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른 카드들 흐름과 마찬가지로 중후반에 전체적인 안정적인 금전운들이 보여지는 흐름이고요. 4번 카드의 조언을 보면 사막의 통로가 보이는데, 사막이라는 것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길이고 험난한 길이기 때문에 그 지나는 과정에서 겁도 나고 위험하고 힘든 건데, 메시지에서는 걱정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초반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나 고민들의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들을 지나고 나면 아마도 중후반에 좋은 결과물들이, 운들이 나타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 자체는 믿고 나아가라, 자신감을 가지라는 주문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4번 분에게는 하반기에 좋은 소식들은 금전운이나 일적인 운보다는 사랑이 이루어지는 연애운의 소식이 큰 걸로 보여지는데요. 커플분들은 프로포즈를 받거나 하게 돼서 서로의 미래를 약속하게 되는 그런 소식이 들려올 걸로 보여지고요. 솔로이시거나 썸 타시는 분들에게는 연인관계로 발전하거나 일사천리로 프로포즈까지 진행되는 그런 연애운의 흐름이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4번 분에게는 어떤 강한 자신감과 그런 어떤 용기들을 주문하고 있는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플라멩고 카드, 불확실성에 맞춰서 강하게 서 있으라고 기회가 나타났다고 하는 그런 카드입니다. 4번 분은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고 용기를 내서 본인의 하반기에 오는 이런 애정운이나 연애운 같은 것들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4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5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재 상황과 전체적인 흐름을 나타내주는 카드들을 봤을 때 5번 분은 현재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든 상태로 보여지는데요. 상반기부터 여러모로 뛰고 달려왔는데 현재가 본인한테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상황으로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추진하셨던 일이 좀 잘 안 되셨거나 다니시던 회사를 그만두고 이직을 준비 중이시거나 상반기에 원하던 취업이나 합격이 안 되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다행인 것은 하반기에 본인의 어떤 그런 안 좋게 막혀있는 운들이 풀리게 되는 그런 운들이 들어와 있어요.
현재 여기 검카드와 타워카드가 있는데 연애로 치면 바람을 맞았다거나 이별을 통보받은 그런 상태로 볼 수 있는데 일적인 면에서는 내 일이나 노력에 비해서 평가가 좋지 못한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 결과로 취업이나 어떤 면접이 안 됐다거나 불합격적인 통보를 받았다거나 이런 어떤 상황들로 보여집니다. 보통 타워카드는 급격한 변화나 이별 등을 나타내는데 여기서도 그런 의미로 좀 해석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뒤에 페이지 펜타클 카드가 들어있는데 하반기에는 그러한 것들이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좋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 타워 카드 자체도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시작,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 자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현재 상황과 전반적인 운에 있어서는 현재 실직이거나 이별하신 상태 또는 취업이나 면접에서 불합격, 지원하신 데서 떨어졌거나 이런 상황들은 하반기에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소식이나 운으로 극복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내면적인 부분에서는 Princess Wands 카드가 떠 있는데요. 의욕적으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길 걸로 보여요. 다만 그런 어떤 기회가 오셨을 때 더 잘해보려는 마음에 무리하게 어떤 시작을 급하게 한다든지 의욕이 앞서게 되면 그런 것들은 좀 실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좀 주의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언 카드에서도 과한 열정이나 무리한 행동보다는 순수한 초심의 마음으로 초심자 마음을 가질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두르거나 과한 열정은 일을 좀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들어오는 운에 있어서는 차분하고 초심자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돌파구를 찾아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금전운에 있어서는 하반기에 어느 정도 일도 풀리고 일도 많아지고 새로운 일들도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금전운 자체는 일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직장 문제나 회사 문제가 점점 풀리게 되면 금전운은 자연스럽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반기에 취업이나 이직, 새로운 직장으로의 이동 등과 또는 회사 내에서의 승진, 업무 이동 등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좋은 결과를 보이게 될 그런 상황들로 보여집니다. 지팡이 8번 자체가 이동수가 있는 카드들인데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게 좋은 성과들을 보이게 되면 그 자리에서도 어떤 그 성공이나 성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성과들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만드는 성과라는 점에서 아마 회사 조직으로의 어떤 이동 또는 회사 조직의 어떤 취업 이런 것들을 같이 볼 수 있는 카드가 이 카드로 좀 확인이 되는데, 현재 취업을 기다리거나 이직을 위해서 이력서를 냈다거나 한 상태의 분들은 하반기에 이렇게 취업 소식이나 좋은 어떤 소식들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언 카드를 보면 이렇게 돌파구가 가까이 있다고 떠 있어요. 하반기에 5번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이 극복되거나 발전될 운이 가까이 있음을 나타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5번 분은 하반기에 다시 시작하는 초심자 마음으로 연애든 사랑이든 일이든 차분하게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다 보면 이미 돌파구는 눈앞에 와 있고 새롭게 시작하는 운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5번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조만간 나에게 찾아올 좋은 소식을 주제로 1번부터 5번까지 여러분과 함께 리딩 알아봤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함께 하실 주제로 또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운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